자, 오늘은 스물여섯 번째 날입니다. 자, 인터넷 서비스에 관련된 부분이에요. 어, 여러분들이 많이 익숙한 부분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 여러분들 전자우편에 관련된 건데요. 어, 여러분들 이메일 보내보셨죠? 네, 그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것은 인터넷을 통해 다른 사람과 편지뿐만 아니라 그림이나 동영상 등 다양한 형식의 데이터를 주고받을 수 있도록 해주는 서비스인데요. 예전에는 많이 썼어요. 그런데 요즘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카카오톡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이 발전해 있기 때문에 어, 예, 어, 제가, 제가 쓰던 만큼은 쓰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그런데 이제 서류 같은 거라든가 이런 거 업무 처리에 있어서는 그 전자우편을 많이 쓰는 편이죠. 그래서 전자우편은 보내는 즉시 수신자에게 도착하므로 빠른 의견 교환이 가능하고 한 사람이 동시에 여러 사람에게 동일한 전자우편을 보낼 수 있죠. 뭐 카카오톡으로 따지면 뭐 그룹 채팅이라고 단톡이라고 보시면은 되실 겁니다. 수신자가 인터넷에 접속되어 있지 않더라도 메일이 발송되어 메일 서버에 저장되며 수신자가 언제라도 인터넷에 접속하여 메일을 확인할 수가 있죠. 저희 전자우편은요, 기본적으로 몇 비트짜리예요? 팔 비트짜리예요. 그리고 통신에 이용되기 때문에 어떤 문자를 쓴다? 아스키 문자를 사용하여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전자우편에서 알아둬야 될 것은 이 부분을 지금 알아두시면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전자우편에 쓰이는 프로토콜입니다. 오, 이거 같은 경우는 에스엠티피와 피오피쓰리와 미미와 아이맵 등이 있습니다. 자, 에스엠티피 한번 볼게요. 에스엠티피는요, 사용자가 컴퓨터에서 작성한 메일을 다른 사람이 계정이 있는 곳으로 전송해 주는 것, 즉 다른 사람에게 전송해 주는 역할을 해주는 것이 에스엠피, 에스엠티피고요. 자, 피오피쓰리 같은 경우는요, 메일 서버에 도착한 이메일을 그 사용자가 컴퓨터로 뭐 할 수 있도록, 가져올 수 있도록 메일 서버에 조고, 제공하는 프로토콜을 피오피쓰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자, 그 다음에 미니라고 있어요. 자, 이 미미 같은 경우는요, 웹브라우저가 지원하지 않는 각종 멀티미디어 파일의 내용을 확인하고 실행시켜주는 프로토콜이고요. 아이맵 같은 경우는 로컬 서버에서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전자우편을 그 액세스하기 위한 프로토콜로 사용자가 메일 서버에 도착한 편지와 편지의 제목과 수신자를 확인하고 메일을 어떻게 된다? 실제로 다운로드할 것인지를 결정해 주는 것이 아이맵입니다. 어, 많이 물어보는 게 여러분들 피오피쓰리에 대해서 좀 더 많이 물어보는 편이에요. 다른 거에 비해서 뭐 다 중요, 다 중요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중에서도 이거 좀 많이 물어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스팸 메일 들어보셨죠? 예, 통신이나 인터넷을 통해 불특정 다수에게 원하지 않는 거야. 원하지도 요청하지도 않은 메일을 대량으로 보내는 광고성 메일로 저 정크 메일이라고도 해요. 왜 우리 안 좋은 음식을 정크푸드라고 얘기를 하죠. 예. 어, 그래서 정크 메일 또는 벌크 메일이라고도 얘기를 하고요. 여러분들께 스팸 메일이라는 것은 뭐냐면은요, 그 여러분들 그 스팸 햄 있죠. 그거하고도 똑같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전에 이제 세계 이 차 대전 때 그 군인들이 물자를 받을 때 그 받기만 하면은 스팸 햄이 있어가지고 아, 또 스팸이야, 원하지 않았던 거예요. 너무 많이 스팸만 받게 되니까, 즉 통조림이다 보니까 상하지 않기 때문에 이제 군인들한테 어, 군자 문자를 배달을 할 때, 예, 이런 것들을 많이 써가지고 그래서 그 메일도 원하지 않는 문서가 스팸 메일이 됐다는 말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다음 opt-in 메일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은 이제 광고성 메일입니다. 근데 이거는 스팸 메일하고 메일이라고 할 수는 없어요. 예, 뭐 스팸 메일과 비슷하긴 하나 광고성 이메일로 어, 받기로, 아이고 여기도 잘못됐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 예, 이게 뭔지는 받기로예요. 받기로 사전에 약속한 사람에게만 보내는 메일을 opt-in 메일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스팸 메일하고는 다른 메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거 한번 볼게요. 자, 그 다음에 기타 인터넷 서비스예요. 자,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있죠. 이 W 같은 경우는요, 월드 와이드 웹의 약자겠죠. 월드 와이드 웹의 약자로서 텍스트나 그림이나 동영상, 음성 등 인터넷에 존재하는 다양한 정보를 거미줄처럼 연결해 놓은 종합 정보 서비스로 에이치티티피 프로토콜을 사용하는 하이퍼텍스트를 기반으로 되어 있는 기능이에요. 여러분들 여기서 하이퍼텍스트라는 것은 뭐냐면요, 관련된 문서를 하이퍼링크로 연결하여 검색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문서가 하이퍼텍스트라고 얘기를 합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에프티피라고 되어 있죠. 자, 이 에프티피 같은 경우, 요 에프티피 같은 경우는요, 어떤 부분을 얘기해 주는 거냐면 시험 문제 많이 나와요. 즉, 컴퓨터와 컴퓨터 또는 컴퓨터와 인터넷 사이에서 무엇을 할 때 파일을 주고받을 수 있도록 하는 영, 원격 파일 전송 프로토콜이에요. 그래서 파일을 업로드하거나 다운로드, 삭제, 이름, 변경 등의 작업을 할 수 있으며 에프티피 서비스 서버에 있는 프로그램은 다운로드한 후에 실행해야 한다. 이거 아주 중요합니다. 서버에 있는 파일은 어떻게 해요? 다운로드한 후에만 실행할 수가 있어요. 예, 그 안에 있는 건 실행될 수 없다는 뜻입니다. 자, 그 다음 유즈넷이죠. 유즈넷은요, 공통의 관심사를 가진 인터넷 사용자들이 서로 의견을 주고받을 수 있도록 하는 서비스를 유즈넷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 Telnet 같은 경우는 뭐냐면요, 멀리 떨어져 있는 컴퓨터에 접속하여 자신이 컴퓨터처럼 사용해 줄 수 있는 서비스를 Telnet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자, 그 다음에 보시면은 어, traceroute라고 되어 있어요. 이것은 인터넷 서버까지 경로를 경로를 추적하는 명령어예요. 뭔지 알겠죠? 경로 추적해요. 그 다음에 아이피 주소, 목적지까지 거치는 경로의 요런 구, 이런 경로의 수나 각 구간, 데이터, 왕복 속도 등을 어떻게 해줄 수, 알아볼 수 있는 거, 어떻게 얘기하면 추적을 해줄 수 있는 거, 이런 거를 여러분들 traceroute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아이알씨 뭐예요? 채팅이에요. 인터넷상에서 키보드 문자를 이용하여 채팅해 주는 것. 요즘은 익숙하지 않죠. 여러분들 세대는 뭐 카카오톡으로 많이 하기 때문에 익숙하지 않았지만은 저는 요 아이알씨도 써봤습니다. 예, 완전히 신기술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고요. 자, 한번 그 다음 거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프로토콜이에요. 시험 문제에서 그렇게 많이 나오는 부분은 아닌데, 예, 어, 이렇게 어, 기출문제를 보다 보니까 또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체크를 해봤습니다. 이거는 단계적으로 봤을 때는 한 삼 등급이나 사 등급 정도쯤, 삼, 사 등급 왔다 갔다 한다고 보시면 돼요. 자, 프로토콜입니다. 네트워크에서 서로 컴퓨터 간의 정보 교환을 할 수 있게 해주는 통신 규약을 여러분들 프로토콜이라고 얘기를 해요. 자, 그래서 통신망에 흐르는 패킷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 아래쪽에 데이터 전송에 사용, 사용하는 데이터 묶임, 묶음을 패킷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패킷 수의 흐름 제어를 해요. 자, 흐름 제어하고 동기화 기능을 수행을 해주고요. 오류를 검출해 주는 거. 이것이 프로토콜의 역할을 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 프로토콜 중에서 여러분들 한번 볼게요. 티씨피 아이피라고 들어보셨죠? 인터넷에 연결된 서로 다른 기종, 예, 서로 다른 기종의 데이터 간에 데이터를 주고받을 수 있도록 해주는 표준 프로토콜이에요. 어떻게 보면은요, 여러분들 아주 중요한 기능이죠. 어, 컴퓨터 간의 기종 다르잖아요. 그런데 이것을 원활하게 인터넷 통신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중에서 여러분들 티씨피 같은 경우는요, 데이터를 송수신자의 주소로, 주소와 정보로 묶어 패킷 단위로 분류를 해주고요. 전송 데이터의 흐름 제어와 데이터의 에러 유무를 검수, 검사를 해줘요. 그래서 오에스아이 칠 계층 중 전송 계층에 해당되는 부분이 티씨피 부분이고요. 자, 아이피 부분은요, 패킷 주소를 해석하고 경로를 설정하여 다음 호스트로 전송을 합니다. 요거는 오에스아이 칠 계층 중에 네트워크 계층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 오에스아이 칠 계층이라고 제가 어, 한번 체크를 해줬는데요. 이거는요, 컴퓨터 간의 정보 교환을 원활히 하게, 원활히 해주기 위해서 데이터 표준화 기구에서 제정한 네트워크를 이루고 있는 구성 요소라고 봅니다. 구성 요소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보 교환을 원활하게 해주기 위한 겁니다. 자, 그래서 요거에는요, 여러분들 보셨을 때, 어, 일곱 개 계층이라고 되어 있는데, 물리계층, 데이터 링크 계층, 네트워크 계층, 전송 계층, 세션 계층, 표현 계층, 응용 계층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게 시험 문제가 조금 더 깊게 들어가면은요, 일 급에서는요, 요거까지 다 예, 알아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외웠냐면요. 물, 대, 내, 전세, 퓨, 응. 앞에 글자만 외웠습니다. 그래서 오에스아이 칠 계층에는 이런 것들이 있어요 라고 되어 있는데, 어, 이 급에서는 어떨지 모르겠어요. 그냥 오에스아이 칠 계층의 이은 뭐 정보 교환을 원활하기 위한 거다라고 요 정도까지만 외워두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저랑 같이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얼른 풀어보세요, 여러분들. 자, 보겠습니다. 일 번. 자, 인터넷을 이용한 전자우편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어, 여러분들 문제 푸셨죠? 일 번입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유니코드가 아니에요. 예, 칠 비트의 아스키 코드로 데이터 통신에 사용되는 코드로 되어 있습니다. 전자우편 주소 아시죠? 사용자 아이디와 호스트 주소를 써주는 거. 그래서 네이버 같은 경우 쓰시는 분들은 네이버 아이디 쓰시고 골뱅이 뒤에 네이버 점 컴이라고 쓰실 겁니다. 자, 요런 것들을 해줄 수 있고요. 이 번 볼게요. 자, 피오피 프로토콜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 자, 피오피 프로토콜은 뭐죠? 예, 원격 서버에 접속하여 이메일을 사용자 컴퓨터로 가져오기 위한 프로토콜이 피오피 쓰리입니다. 자, 외워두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자, 삼 번 에프티피 프로토콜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여러분들 찾으셨죠? 삼 번입니다. 에프티피 서버에 있는 응용 프로그램들을 실행할 수 있다? 실행 못합니다. 다운로드한 후에 실행하여, 실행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사 번 인터넷을 이용한 전자우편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자, 뭘까요? 어, 찾으셨어요? 어, 일, 이, 삼, 사 번 다 맞아요. 네, 뭐 여러 사람에게 동시에 보낼 수 있고요. 네, 아이디 도메인 네임으로 되어 있고 사 번이에요. 받은 메일에 대해 작성한, 작성한 답장만 발송자에게 전송하는 방식을 여러분들 포워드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은요, 이 포워드라는 것은 뭐냐면요, 받은 메일을 그대로 전달해 주는 거, 이거를 포워드라고 얘기를 해요. 자, 그리고 오 번. 다음 중 이기종 단말 간 통신과 호환성 모든 네트워크상의 원활한 통신을 위한 대, 최소한의 네트워크 구조 있었죠. 이거 뭐라고 하죠? 네트워크 이 구조를 뭐라고 얘기했죠? 저희 잘못하면 속을 수 있죠. <laughs> 이걸로 오에스아이 칠 계층입니다. 오에스아이 칠 계층이라고 그 오에스아이 칠 계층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어, 아이에스오, 오에스아이. 오, 헷갈리겠어요, 여러분들. <laughs> 이거 살짝 바꿔냈나요? 자, 여러분들 혼돈하지 마시고 사 번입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